보통 영어를 배운다고 하면 영어 학원에 가거나 뭐 인강을 듣거나 화상영어 이런 거 많이 하시죠? 또는 이런 정석적인 방법이 좀 재미가 없다고 해서 내가 좋아하는 분야 원서를 읽는다든지 아니면 미드, 영화 보는 분도 많으시고요. 근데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하는데 나름 꾸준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영어 실력이 오르지 않고 제자리인 것 같다 싶으신 분들 안 계신가요? 뭔가 더 앞으로 나가지가 않고 정체되어 있는, 머물러 있는 그런 기분 말이죠. 예전에 제가 그랬습니다. 대학에서 영어를 전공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의반 타의반 영어 공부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영어 원서 당연히 많이 읽었고요. 영어 방송, 그리고 뭐 국내파다 보니까 뭐 영어 회화에 도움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영어 표현 모음집 이런 책들도 참 많이 사서 공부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뭐랄까 영어 실력이 확 는다는 그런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그래서 참 답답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가 제가 어떤 우연한 계기로 어, 영어를 소리내어 읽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날 하루 제가 접한 영어 원문들 있잖아요. 뭐 그게 영어 원서가 됐든, 뭐 영어 독해 문제집이 되었든, 뭐, 어, 대화문, 그쵸? 대화문 스크립트가 되었든, 뭐가 됐든 간에 그날 제가 접한 영어 본문은 소리내어서 읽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몇 달 뒤에 아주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매일 영어를 소리내어 읽었더니 저에게 벌어진 놀라운 변화에 대해 아실 수 있게 될 겁니다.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사실 저는 리스닝이 약한 학생이었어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나고 자란 국내파다 보니까 영어에 노출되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아, 나는 안 되나 보다. 어, 해외에 어릴 때부터 살다 와야 되나 보다. 다시 태어나야 되나 보다. 그런 생각을 막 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소리내어 읽기를 매일 시작하고 나서 몇 달 지나고부터 영어 방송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냥 띄엄띄엄 어, 뭐랄까요? 대충 들리던 것들이 정확하게 깔끔하게 들리기 시작했어요. 저도 나름 미드를 어, 공부하는 학원도 다녀보고 받아쓰기도 해보고 되게 다양한 방법을 해봤는데 그렇게 잘 들린다, 속 시원히 잘 들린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 소리내어 읽기를 하고부터는요, 어, 뭐랄까, 내가 소리내어 읽은 영어 지문의 그 음원은 물론이거니와 비슷한 수준의 영어는 들리더라고요. 영어 방송이 그렇게 셜록셜록 훅 빨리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허, 어허, 저도 모르게 알아듣고 있더라고요. 너무 신기하고 뿌듯해서 지금도 그때 기억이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매일 소리내어 읽기를 한 후 제게 찾아온 가장 큰 변화 두 번째는요, 바로 발음이 좋아진다는 거였습니다. 보다 정확히 말하면 어, 발음 자체가 단지 좋아지는 게 아니라 그 영어 특유의 소리 있잖아요. 영어를 영어답게 자연스럽게 읽는 그 소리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물론 이 경우는 영어 지문만 갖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네, 영어 지문에 해당하는 음원도 같이 가지고 공부하는 걸 얘기합니다. 소리내어 읽은 후에 다시 들어보는 거죠. 그죠? 그 음원을 들어봤을 때 그때 차이가 느껴지게 돼요. 나는 이렇게 읽었는데, 이렇게 읽을 줄 알았는데 음원 속 원어민은 이렇게 발음하네, 이런 억양으로 하네 라는 걸 차이가 느껴지게 돼요. 그래서 나도 이 음원 속 원어민 소리랑 비슷하게 내려고 따라하게 되더라고요. 노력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갭이 점점 좁혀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특히 영어는 단어 하나하나의 발음보다도 그 단어들이 이어지는 그 문장에 고저가 있죠. 높낮이가 있잖아요. intonation, 억양이라고 하죠. 그 억양과 또 강세를 받는, 세게 발음하는 발음과 그 다음에 강세를 받지 않은 후루룩 빨리 지나가는 약화되는 발음이 있어요. 어, 그것이 만들어내는 리듬이 있어요. 이 억양과 리듬이 굉장히 중요한 언어거든요. 그래야 영어를 영어답게 소리낼 수 있고 들릴 때도 그걸 알아야, 그걸 캐치해야 영어 실력이, 리스닝 실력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소리내어 읽기가 여기에 아주 특효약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리스닝 실력뿐만 아니라 저의 발음, 영어를 영어답게 소리내는 이 스킬도 덕분에 굉장히 향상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어로 말을 해야 할 때 어, 우리말과 다른 어순, 문장 구조 당연히 신경이 쓰이잖아요. 근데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입으로까지 안 나오고 약간 뇌가 일시정지되는 기분 안 느껴보셨나요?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눈앞에 보이는 영어 문장을 소리내어 읽기 연습을 꾸준히 하고부터 그 영어 문장 특유의 어순이 체화가 된다 할까요? 네, 그게 나도 모르게 익숙해졌어요. 그걸 막 문법 공부를 엄청 많이 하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소리내어 읽으면서 이제 주어 동사부터 쪽쪽쪽 나오는 그것들이 영어 특유의 어순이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더라고요. 왜 우리가 보통 눈으로 보는 거 따로, 그 다음에 어, 눈을 떼고 듣는 거 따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눈으로 지금 보이는 이 순간에 보이는 지문을 보면서 시각이죠. 내가 소리내어 읽으면서 발화했죠. 그리고 그거를 내 입이 낸 소리를 내 귀가 듣죠. 청각이죠. 이 시각, 그 다음에 발화, 청각이 다 연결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소리내어 읽기를 한다는 거는요. 언어가 모두 연결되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쵸? 우리가 뭐 말 따로, 뭐 듣는 거 따로 하지 않잖아요. 그쵸? 이게 정말 언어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제가 이 소리내어 읽기를 통해서 느꼈어요. 소리내어 읽기를 하는데 이게 내가 영어 나중에 speaking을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순에 대해서 나도 모르게 익숙해져서 자연스럽게 체득되도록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왜 좋은 영어 표현이나 문장 보면 이렇게 암기 많이 하시잖아요. 외워두는 거죠. 너무 좋은데 이게 그냥 눈을 떼고 그냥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눈으로 그 좋은 문장을 보면서 어, 보면서 내 입으로 내뱉어 보면서 소리내어 읽으면서 그러면서 암기하잖아요. 그러면 훨씬 내 머릿속에 각인도 잘 되고 그 영어 문장에 대한 감각, 이것도 더 길러지는 걸 저는 경험했어요.
어, 저는 이렇게까지 말하고 싶어요. 그 왜 좋은 문장 우리가 필사, 한국어로도 필사 많이 하시죠? 어, 소리내어 읽기는요, 입으로 하는 필사 같은 거예요. 어, 우리가 왜 좋은 문장 보면 기억에 남기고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어서 따로 이렇게 써두는 거잖아요. 필사라는 게, 그죠? 따라 쓰는 거. 예. 입으로 내뱉는 이 소리내어 읽기는요, 네, 입으로 하는 필사나 마찬가지입니다. 훨씬 더 내 뇌에 각인이 잘 되고 오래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소리내어 읽기를 어떻게 실제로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내 수준에 맞는 영어 지문을 찾으셔야 합니다. 어떤 원서가 되게 유명하다고, 어떤 책이 유명하다고 그 책을 무작정 하시기보다는요, 내 수준에 맞는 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쉬운 거부터 차차 높여가시면 됩니다. 그럼 내 수준에 맞는 걸 어떻게 하냐고요? 집에 뭐 영어 원서나 또는 영어 교재, 뭐 각종 영어로 된 자료는 몇 개씩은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죠? 내가 공부하려고 사놨거나 혹은 뭐 나의 자녀들이 쓰는 교재든 뭐가 됐든요. 그죠? 자, 그 교재를 보시고 한번 펴보고 어, 이거는 대충 내가 눈으로 무슨 말인지 대략 알겠다 싶은 게 있을 거예요. 그거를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이 교재가 좋대, 이 교재가 유명하대 해서 펴는 게 아니라요. 자, 그리고 대략 눈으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는 영어 지문을 이제 소리내어 읽어봅니다. 그러면 그런 일을 경험하실 거예요. 어, 내가 무슨 말인지는 대략 알겠는데, 이 정도는 알 거라 생각했는데 막상 소리내어 읽으니까 더듬더듬 잘 안 되네, 버벅대네 하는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거는 아주 좋은 소리내어 읽기 자료입니다. 자, 그럼 소리내어 읽기를 하기 직전에 뭘 해야죠? 그 모르는 단어 한번 찾아보고요. 그쵸? 문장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는 요즘 많이 하시는 챗지피티 같은 어플 또는 뭐 구글 번역기 거기에 넣어서 무슨 뜻인지 파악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용이 무슨 말인지 일단 파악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내 수준에 맞는 지문을 찾은 다음에 이제 소리내어 읽어보는 겁니다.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읽어보세요. 단어 발음을 모르겠거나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일단 내가 아는 선에서 어떻게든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 참고로 여러분, 내가 소리내어서 어, 술술 읽지 못하는 지문은요, 음원으로 들어도 안 들립니다. 너무 당연한 거예요. 언어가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자, 그래서 더듬더듬 버벅대더라도 좌절은 마시고요. 아, 이래서 어, 듣기가 잘 안 들리는구나 까지 생각을 하시면서 힘을 내어서 어떻게든 한번 읽어봅니다. 네, 그래서 내가 소리내어 읽어본 뒤에 그 해당 음원을 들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못 읽었던 발음 또는 뭐 버벅댔던 부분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들리죠? 그런 다음에 다시 소리내어 읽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세트로 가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소리내어 먼저 능동적으로 읽어보고 나서 들으면요, 내가 안 들리는 부분 이런 것들이 더 잘 들려요. 캐치가 잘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교정해 나갈 수가 있는 거지요. 참고로 어, 팁을 드리자면요. 우리 미드 많이 보시죠. 근데 미드는 사실 굉장히 그 뭐라죠? 미국이나 영국인 같은 원어민들이 숄라숄라 훅 하고 빨리 얘기하는 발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초급에서 중급 사이 학습자분들한테는 사실 적합한 교재라 보기는 어렵고요. 어, 원서 오디오북 보시면 여러분 성우가 아주 또박또박 클리어한 발음으로 읽어주거든요. 오디오북이라든지 아니면 영어 교재 음원이 참 들리기 좋습니다. 초반에 듣기가 되게 좋거든요. 요런 것들 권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내 수준에 맞는 영어 지문을 찾아서 어, 무슨 내용인지 파악을 하고요. 소리내어 읽어보고요. 그 다음에 음원을 들어보면서 차이를 좁혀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그때부터 제가 장담합니다. 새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이거는 저한테도 그랬고요. 제가 그동안 어, 가르친 십오 년간의 수많은 성인 학습자들에게도 다 적용된 얘기니까요. 꼭, 꼭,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혼자서는 이 방법으로 공부하는 게 좀 어려울 것 같다, 또는 아직 감이 잘 안 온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이 소리내어 읽기를 베이스로 하는 강의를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이런 컨셉의 강의가 있다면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봤습니다. 하나는 귀뚫기 챌린지라고 해서요. 이 소리내어 읽기를 통해서 귀를 점점 뚫어가는 네, 리스닝 강화 프로그램인데 내용 자체는 생활 영어입니다, 여러분. 네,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이 생활 영어를 바탕으로 해서 소리내어 읽기 연습을 통해 귀를 뚫는 그런 귀뚫기 챌린지라는 이 주 영어 체험 프로그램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 귀뚫기 챌린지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다 추가적으로 speaking을 더 강화시킨 네, 그런 본본 클래스라는 삼 개월 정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댓글창 있잖아요. 댓글창 상단에 고정 댓글 있습니다. 클릭해 보시면은요, 보다 자세한 설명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영어를 소리내어 읽기를 매일매일 했을 때 생기는 변화에 대해 알아보셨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할 테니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I'll see you next time. Bye!